리플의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통화의 가치, 달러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앞으로 달러에서 가상자산으로의 블록체인 혁명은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통화의 새로운 이동통로 시스템 스위프트 2.0이 시작이 될 거예요. 그 핵심 기술에는 바로 우리 리플이 담당하게 될 거고요. 그렇다는 건 리플의 가치 상승 그리고 이어지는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리플의 가치를 믿으세요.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중동전쟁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흘러나오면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우리 crypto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으로 SEC가 크라켄 소송에서도 패소를 했다는 소식인데, 이번 패소로 이제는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이런 법적 명확성이 더욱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리플의 가격에 어떻게 영향을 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리플의 호재들이 나와주면서 이제 곧 리플의 가격이 불꽃놀이를 시작하게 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서 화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 모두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최근 이스라엘군이 헤즈볼라에 선제 타격을 했다고 해요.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우리가 염려가 되는 게 중동 전쟁의 확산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면전에 돌입하게 될 거라는 우려가 있었을 때 우리 crypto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줬었죠. 이번 이스라엘 내전도 어느 정도 하방 압력을 주게 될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비트코인을 보시게 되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이런 분위기에서 반등을 크게 주고 난 이후에 살짝 하락을 주는 모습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제는 그렇게 하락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좀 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하방 압력이 약하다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리플도 역시 이렇게 생각보다 하락이 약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다는 건 그동안 이런 전쟁 이슈에 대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학습 효과로 인해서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지만 큰 상승 이후의 조정은 뭐 당연한 거기 때문에 건강한 조정을 이어갈 가능성도 생각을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조정을 받게 되면 뭐 780원 선까지도 하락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잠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코인에 대한 솔직 담백한 이야기, 입담의 최강자들 복덕방 3명의 아재들이 모였다. 이 3명의 아재들이 코인에 관한 모든 걸 재미있는 입담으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큰 하락을 보이지 않았던 이런 결정적 이유라고 좀 보게 된다면 역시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연설을 했어요. 인플레이션이 안정화되어 가고 있다면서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표를 했죠. 이 발표로 비트코인, 리플 할 것 없이 순식간에 큰 반등들을 보여주면서 crypto 시장의 순풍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이번 제롬 파월 의장의 발표로 인해서 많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금리 인하가 됐을 때 리플의 큰 폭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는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fixed income 수석 경제학자 톰 포르첼리는 금리 인하는 당연한 거고 사실 뭐 빅 컷이냐 아니냐의 차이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금리를 인하하게 됐을 때 주목해야 될 코인으로 비트코인과 리플에 집중을 하라고 이렇게까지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리플은 국경 간 송금 시스템 기술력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고 최근 SEC와의 소송 문제도 해결이 된 만큼 다른 어떤 코인들보다도 큰 상승력을 보이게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항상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리플의 가치를 믿으셔야 된다. 지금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번 금리 인하 때 0.25bp씩 조금씩 내리면서 고금리를 최대한 유지하게 될 거다 이렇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도 했죠. 그러면서 crypto 시장의 상승을 계속적으로 세력들은 유도를 할 것이다. 앞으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 곡선을 보이고 대폭발을 하게 되면 서서히 개미들을 꼬시는 이런 뉴스들을 뿌려댈 것이다. 그때 개미들은 빤스까지 팔고 이제 들어오게 될 거고 세력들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이때 모두 다 떠넘길 겁니다. 우리도 그때 물량을 떠넘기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저의 시나리오다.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어요. 블랙록 이더리움 현물 ETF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3천억의 물량을 돌파를 했다고 하죠. 세력들은 이미 상승 방향성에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물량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도 고래들과 같이 이렇게 대응하면서 단가를 낮춰주는 움직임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리플의 가치에 제발 확신을 가지세요. SEC가 크라켄 소송에서도 패소를 했다고 하죠. 그동안 SEC가 주장했던 증권성 여부에 대한 논리가 전혀 먹혀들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런 법원의 결정은 이미 리플 소송에서부터 이어져 온 결과인데요. 리플은 지난 약식 판결에서 토레스 판사가 거래소를 통한 리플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었죠. 그 뒤로도 이렇게 바이낸스 소송도 기각이 되면서 거래소의 BNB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받았고요. 리플의 약식 판결과 똑같은 판결을 받은 겁니다. 거래소를 통한 판매는 2차 시장 판매를 뜻하는데요. 트론에 대한 저스틴 선 관련 소송도 역시 2차 시장 유통 판매에 대한 이런 부분 역시 기각이 됐습니다. 이렇게 토큰에 대한 거래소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이런 법적 명확성이 점점 확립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번 판결들을 통해서 이 SEC의 디지털 자산 규제에 대한 입지가 약화시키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또 도는 말로는 리플 소송에서 SEC가 항소를 할 거다 이런 말들도 있었는데 제가 이것도 더 이상 의미 없다, 항소 못할 거다 계속 말씀을 드린 게 이런 암호화폐는 상품이다라는 법적 명확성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제 리플의 거래량만 좀 동반이 되어주기만 한다면 모든 걸림돌이 제거된 이 리플로서 큰 파동을 그리면서 엄청난 폭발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의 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레 크립토는 리플이 곧 불꽃놀이를 앞두고 있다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암호화폐는 상품이다라는 이런 법적 명확성이 생기면서 리플이 대폭발하게 될 거야 이렇게 전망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리플 투자자들의 마음을 지금 설레게 하고 있는데요. 뭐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뭐 1달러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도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0.56달러에서 0.6달러 범위를 형성하고 강세 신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0.64달러를 이제 넘어서게 될 경우에 1.3달러에서 1.5달러까지 단기적으로 좀 볼 수가 있겠고요. 1.5달러 부근에서 이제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7.5달러 부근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을 하게 된 겁니다. 업비트 차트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박스권 부분 이렇게 900원 라인까지 1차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 900원 라인을 넘어서서 이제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게 되면 1,500원까지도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점차적으로 crypto 시장이 되살아나는 시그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암호화폐는 상품이다라는 이런 법적 명확성이 나오고 있는 지금 SEC 항소 가능성이 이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리플에 대한 호재들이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솔라나 증권성 여부 문제로 ETF 신청서를 반려를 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그런데 리플은 이미 소송에서 완벽한 규제의 명확성을 확립을 해둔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건 솔라나 ETF보다 이 리플의 ETF가 먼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리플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진 상황입니다. 리플의 전 임원의 말에 따르면은 올해 안으로도 리플 현물 ETF가 나오게 될 거다 이런 발언까지 나온 상황이에요. ETF에 대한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 이유가 뭐죠? 바로 이전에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1억을 돌파했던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이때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 다들 기억하시죠? 리플 ETF 출시 이후에도 이런 기관들의 엄청난 자금 유입과 함께 가격이 대폭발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우리는 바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에 거는 기대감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거기다 이제 달러와 연동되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 첫 발행이 성공적으로 되었다라는 소식도 나왔어요. 이걸 계기로 해서 이제 앞으로 리플 레저를 통해 뭐 NFT, stable coin, RWA 이런 토큰들의 발행들이 쭉쭉쭉쭉 이어지게 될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런 가상자산들이 이동할 수 있는 통로 스위프트 2.0이 가동이 되겠죠. 이 스위프트 2.0 역시 핵심인 리플이 담당을 하게 될 거라는 거. 이런 리플의 행보들이 확정적으로 기다리고 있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리플의 가치를 제발 믿으세요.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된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리플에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들이에요. 7년에 가까운 이 마라톤의 완주가 코앞입니다. 제발 흔들리지 마세요. 정해진 미래 99.99%가 아니라 이제 100% 정해진 미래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만이라도 정해진 미래에 꼭 탑승을 하셔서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의 꿈을 꼭 이루시기를 간절히 응원할게요.
자, 여러분께서는 코인 시장에 무슨 이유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나요? 물론 당연히 큰 돈을 벌기 위해서겠지만 구체적으로 언제 얼마나 되는 수익을 기대하고 코인판에 입문하신 겁니까? 직장 월급이나 용돈 수준의 수익을 crypto 시장에서 기대하는 분은 당연히 거의 없을 거고 1년이나 2년처럼 오랜 시간이 아니라 몇 달이나 며칠 정도로 단기간에 큰 수익률을 달성하길 바라면서 코인에 관심을 가지게 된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코인 관련 기사를 둘러보게 되면 단돈 83달러를 투자해서 1,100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95만 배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한 투자자의 사례가 있는데, 이렇게 족발 한 세트 시킬 돈만으로 코인에 투자를 해서 380억 원 상당의 강남 빌딩을 구매하고도 남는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그리고 310달러, 우리 돈으로 40만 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69억을 벌어들이면서 16,100배에 달하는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소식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 중인 분들 대부분이 이런 기사들을 본 다음 나도 한번 인생 역전해보자는 마음으로 crypto 시장에 입문을 하신 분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긋지긋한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인생 역전이라는 부푼 꿈을 안고 제 영상을 매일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에 오늘도 여러분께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저만 알기는 아까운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그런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블랙록이 굉장히 공들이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밈코인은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농담이나 유명인 아니면 이슈를 바탕으로 탄생을 했는데요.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단순한 장난이나 투기 수단으로 받아들여졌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장기적으로 큰 성장이 기대가 되고 crypto 시장 전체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코인 생태계의 핵심 테마로 떠오르고 있죠. 작년 하반기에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봉크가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와 미국의 대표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연속 상장되는 호재로 저점에서 200배 급등을 하고 이후에 솔라나 기반의 다른 밈코인들도 출시가 돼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프코인은 봉크를 넘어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장 자리를 차지했고 저점에서 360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죠. 이렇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열풍으로 대형 기관들이 밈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는데요. 2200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봉크코인과 솔라나의 사례를 들면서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죠. 특히 밈코인이 투자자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한다고도 언급을 했는데요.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 대형 투자기관들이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큰 수익들을 봤다는 소식들이 부쩍 늘어났는데요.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 캐피털인 스트라토스는 저점 대비 360만 배가 폭등한 솔라나 기반 위프코인을 초기에 투자해서 300배 수익을 거뒀고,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사이면서 투자한 코인들이 단기간에 급등한 것으로 유명한 DWF 랩스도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도지코인의 지지자로 잘 알려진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시바견의 이름 플로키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플로키 코인에 300억 규모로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죠. 이렇게 기관 세력이 공개적으로 밈코인에 투자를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 건 밈코인이 투자 가치가 있는 자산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 이제는 밈코인 ETF까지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코인 억만장자이자 여러 알트코인에 대해서 정확도 높은 예측을 내놓기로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사 마일스트롬의 설립자 아서 헤이즈는 도지코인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으며 그동안 도지코인을 지지하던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ETF 출시를 주도할 수도 있다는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모든 코인 섹터의 수익률을 비교를 했을 때 밈코인이 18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밈코인에 대한 투자 수요가 늘어나는데 영향을 미치면서 밈코인 강세장을 불러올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애초에 우리 같은 일반인도 알고 쉽게 거래할 수 있는 밈코인이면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런 코인들은 이미 가격이 크게 올라서 투자해도 큰 수익 기대하기가 어렵지 않겠냐? 라고 말이죠. 그런데 지금 밈코인 중 규모로 최상위권을 차지한 코인들이 최근에 보여준 가격 흐름을 본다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해진 밈코인 페페코인을 보시면 출시되고 3주 만에 5만 배 급등을 보여주고 263달러, 우리 돈으로 35만원 정도를 초기에 매수를 해서 150억을 벌었다는 투자자가 알려지면서 더욱 유명해졌고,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언제든지 거래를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얼마 전인 2월 말에 비트코인이 신고점 1억을 향해 오를 때 동시에 밈코인 불장이 오면서 페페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더니 역대 최고점에 도달을 하면서 1200%가 넘는 기록을 보였습니다. 저점에서 무려 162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이에요. 특히 더 놀라운 점은 페페코인은 2월에도 7,100억 원의 시총을 보유한 절대 작은 규모의 코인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을 만큼 규모가 크고 많은 사람들이 다 아는 밈코인이라도 얼마든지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수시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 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대표적인 코인 중에 하나로 자리 잡은 코인이고요. 해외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되는 인터넷 용어를 모티브로 만들어졌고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도 해당 밈코인을 자주 이용할 정도로 인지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 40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한 트위터 계정을 관리하면서 점점 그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 최근 솔라나 ETF 이슈로 투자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제가 추천드리는 솔라나 기반의 이 코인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겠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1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밈코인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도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이고요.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역시 고래들의 유입으로 꾸준히 상승 중에 있는데 오늘 하루 상승률만 396% 보이시나요? 밈코인 특성상 이 정도 상승은 아직 상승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지금 매수하기 아주 좋은 가격대라는 거죠. 이 코인 못해도 최소 30만 배는 충분히 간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 넣으면 30억, 10만원 넣으면 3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 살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 이제 아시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crypto 시장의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많이 지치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기만 한다면 지금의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알아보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니까요. 확실한 정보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